기계처럼 다루는 생명, 이제는 그만둘 때입니다. 어느 요양원 어르신이 속이 몹시 쓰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사가 보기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일 수 있겠지만 이분이 말하는 속에는 병뿐 아니라 외로움, 불안, 노화의 무력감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병만 보고 사람은 놓칩니다. 현대의학은 인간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데 탁월합니다. 심장 박동, 혈압, 혈당 수치를 보면 몸의 상태가 보입니다. 그러나 이 방식은 사람을 마치 자동차처럼 다루게 만듭니다. 고장난 부품을 고치고 교체하면 끝이라는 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의학적 모델의 한계입니다. 이 모델은 전염병이나 외상처럼 원인과 결과가 명확한 경우에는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고령화와 만성질환, 우울, 외로움, 치매 등이 중심 과제가 된 사회에서는 점점 무력해지고 있습니다. 병은 고쳤지만 삶은 나아지지 않는 경우를 우리는 너무 자주 봅니다. 그래서 요즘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생명심리 사회적 통합 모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말이 어렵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병을 보지 말고 사람을 보자는 겁니다. 몸의 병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 관계의 단절, 경제적 어려움까지 함께 들여다보자는 것이죠. 이제 우리 사회도 이런 관점으로 정책을 바꿔야 합니다. 병원 안에서만 환자를 돌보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심리상담사, 돌봄 노동자가 함께 팀이 되어 동네에서, 가정에서, 일상 속에서 사람을 돌보는 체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제도 정비와 법 개정도 시급합니다. 또한 건강이라는 개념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정상이더라도 외로움 속에 사는 노인은 결코 건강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삶의 질, 정서적 안정감, 사회적 연결감이 함께 고려되어야 진짜 건강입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인간의 아픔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공감하고 함께 사는 방식입니다. 생명은 기계가 아닙니다. 기계처럼 다루던 시대는 이제 끝내야 합니다.